이제 필요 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카메라 분리가 필요 없어요. 아이폰 십삼 프로가 배터리 교체로 입고가 되었어요. 어, 군인 직업을 가지신 분이어서 이게 대외비니까 좀 개인정보를 최대한 가리고 해볼게요.
Wow.
배터리 성능치가 지금 굉장히 낮아요. 어, 낮은 상태여서 배터리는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화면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이제 모자이크 처리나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자, 부품의 서비스. 어? 카메라가 알 수 없음? 어? 정품 부품이면 알 수 없습니다. 카메라가 문제인데 그러면? 아, 카메라가 안 되네? 카메라가 안 돼요. 카메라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안 된다. 또 저런 표기 저희 예민하잖아요. 일단 사용자분한테 보고를 하고 뭐 진행을 여부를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살짝 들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배터리가 부풀어 올랐나? 이 사이가 좀 이렇게 떠 있죠? 이거 조금 이상하긴 한데, 아, 제대로 한번 제대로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이제 액정을 분리를 하고 배터리 상태를 한번 좀 볼게요. 약간 부풀어 올라 있네요. 뷰티풀 러브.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제 벨소리를 해놨습니다. 야, 김프로, 어, 전화 좀 받아줘. 나 지금 이거 촬영하고 있잖아. 아, 나 연기해야 되는데 지금 집중 안 되게. 집중해 볼게요. 어떻게요? 치타가 사냥감을 사냥할 때처럼. 자, 기술 들어갑니다. 배터리 쭉, 쭉, 아시죠? 한 번에 쭉. 위에는 실패. 어, 이게 지금 부풀어 올라서 배터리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구부러져 버리네요. 이게 교체 주기가 많이 지나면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되죠. 제 기술이 모자라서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굵기를 비교하면 정품하고 비교했을 적에 차이가 나죠. 이게 부풀어 올라서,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Wow.
일단 후면 쪽에 붙어있는 마감재를 깨끗하게 맑고 자신있게 제거를 하고요. 제거한 후에 이제 나머지 부분 마무리 할게요.
아참, 그리고 카메라 안 되는 거는 여쭤보니까 이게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플이 따로 있대요. 그래서 어플을 설치하면 뭐 전면 후면 카메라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그게 알 수 없는 부품 표기가 나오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저도 새롭게 알았습니다. 역시 사람은 계속 배워야 됩니다. 한 분야에서 어, 계속 고인물로 남아있으면 이게 도태될, 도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정품 인증 작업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네, 인증 작업이 지금 완료되었고요.
Wow.
제가 늘 얘기하는 거죠. 배터리나 이런 액정 수리 받으면 꼭 확인해야 될 부분, 특히 인증 수리를 받은 후에는 이 부분 꼭 확인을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맞아요. 부품 서비스 기록입니다. 이 제품도 역시 부품 서비스 기록을 들어가 보게 되면 배터리 부분을 눌러보면 성능치는 백 퍼센트로 변경되었죠.
Wow.
그리고 뒤로 가면 시-, 시리얼 번호 잠깐 가리고, 네, 요렇게 배터리가 정품이라고 표기되고 누르면은 요렇게 정품 표기가 됩니다. 아이폰 십삼 프로는 교체 날짜가 표기 안 돼요. 이게 정상입니다. 꼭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액정 마감 작업 진행하고 안전하고 친절하게 또 출고를 할게요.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엠아이씨 pleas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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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밤낮으로 나라를 위해 수고해주시는 군인분의 아이폰 십삼 프로가 입고되었습니다. 점검 결과 배터리 효율이 낮아 불편한 것은 물론이고 swelling 현상 때문에 배터리를 교체하였고 후면 카메라가 알 수 없는 부품 표기와 함께 동작이 되지 않는 것을 발견. 이 부분을 말씀드리니 요즘 군대는 보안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으로 통해서 다 제어해요 라고 말씀하셔서 굉장히 머쓱했습니다. 그동안 보안 관련해서 전후면 카메라 요청 제거가 많았었는데 최근 이런 요청이 없는 이유를 이제 알게 된 겁니다. 역시 사람은 배우는 동물이라는 것을 느끼면서 고인물인 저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 그동안 짭짤했는데 아, 누가 이런 최신 기술 자꾸 만드는 거야.